자, 튀김 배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60UpBite입니다. 자, 오늘은 경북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배수를 엄청나게 하고 있어서 필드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계 쪽에 낚시를 하러 왔어요. 오늘 사용할 거는 슈퍼 피쉬롤러 6.5인치, 그 다음에 5인치, 4.2인치, 3.5인치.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two tackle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필드 가서 포인트, 필드 상황 또는 bait fish의 사이즈, 그 다음에 포인트 이런 걸 보면서 로테이션 하면서 배스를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슈퍼 피쉬롤러의 꽃배기 배스가 나올지 낚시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첫 포인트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진짜 two tackle을 안 들고 다니거든요. 가방 무겁거나 이런 게 싫어서. 자, 그래서 오늘은 슈퍼 피쉬롤러 6.5인치로 먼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처음 counting은 짧게 3초 정도. 그 다음에 천천히 strolling 액션을 주면서 파워 미드 strolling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bait fish 또는 치어를 공격하는 이제 배스들이 보이면 spinning tackle에 세팅되어 있는 슈퍼 피쉬롤러 4.2인치 세팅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배스들이 작은 사이즈들이 앞에서 회유를 조금 하네요. 치어를 먹는 건지 위에 있는 곤충을 먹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청태 사이에 치어들이 보이네요. 자, 일단 조금 더 붙여보도록 할게요. 3초. 자, 슈퍼 피쉬롤러 파워 미드 스트롤링 6.5인치 경북에서 먹힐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jig head는 가마가츠 호라이즌 3.5g에 2제로 세팅입니다. 7.5인치는 3제로 세팅으로 하면 됩니다. 자, 한번 봅시다. 경북 배스들이 파워 미드 strolling에 반응을 해줄지.
자, 조금 멀리 던져볼게요. 뜨거워라. 자, 일단은 지금 이렇게 강계 쪽에서 숨어 있을 수 있는 곳이나 숨어 있을 만한 곳은 저기 건너편이죠. Overhang, 나무 아래, 직벽 아래 이런 곳에서 은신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끝까지 끝까지 최대한 던질 수 있을 만큼 던져서 배스들의 바이트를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오우씨, 때렸어 방금. 물고 있죠. 우와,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즈. 정태로 가면 안 돼. 정태로 가면 안 돼. 우와. 자, 이게 슈퍼 피쉬롤러 6.5인치에 나온 경북 꽃배기 배스입니다. 청태는 같이 떠버리면 돼요. 이렇게. 우샤, 우와, 자자자자자자자. 이렇게. 아, 카메라 이슈 한번 있고 나서부터 카메라부터 보게 되네. 자, 꽃배기입니다. 우와, 이거. 아이고. 야. 자, 이렇게 슈퍼 피쉬롤러 6.5인치 나온 경북 꽃배기 배스입니다. 자, 슈퍼 피쉬롤러 6.5인치 파워미드스트롤에 나온 경북 꽃배기 배스입니다. 사이즈는 좀 짧은데 빵빵하게 확실한 회복을 하고 있는 먹고 자는 배스입니다. 이렇게 전국적으로 좀 수위가 낮습니다. 배수기다 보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강계, 대형 댐 이런 곳에 가서 파워미드 스트롤링으로 회복하고 먹고 자는 꽃배기 배스들을 공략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다음 꽃배기 배스 잡으러 가볼게요. 가시죠. 자, 슈퍼 피쉬롤러 6.5인치 리깅 하는 걸 영상에 좀 담아 볼게요. 동일하게 이것도 살짝 꺾어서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살짝 빼서 알죠? 1,000원짜리 아니라 2,000원짜리. 2,000원짜리 순간 접착제를 body에 바르고 헤드에 바르고 이런 식으로 발라준 뒤에 한 방에 쏙 넣으면 됩니다. 한 방에 쏙 이렇게 넣고 조금 자리를 잡아준 뒤에 마를 시간을 주면 됩니다. 자, 슈퍼 피쉬롤러 6.5인치 파워 미드 스트롤링에 꽃배기 배스가 하나 나왔어요. 와, 뭐야, 무슨 청록 색깔 풍뎅이네. 아이고 무서워라. 자, 저는 이쪽에서 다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자, 3초. 동일하게 3초를 주고 파워미드 스트롤링으로 운용을 해볼게요. 아, 카메라 이슈가 한번 생기고 나서부터는 그냥 막 무섭습니다. 랜딩할 때도 걱정되고. 자, 확실히 이렇게 배수가 왔어요. 아, 방금 또 때렸는데 배수가 진행되고 있을 때는 이렇게 강계로 오셔서 파워 미드 스트롤링으로 한번 운영을 한번 해보세요. 하, 따마 먹고 자는 애들, 활성도 있는 애들, 주먹이가 되는 베이트를 쫓아서 사냥하는 애들은 분명히 파워 미드 스트롤링에 반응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청태가 없는 바로 앞에서도 이렇게 운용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개인적으로 피시스킨은 이 컬러가 참 저는 잘 먹더라고요. 예전에 신동주에 서서 저 컬러로 거의 다 잡았거든요. 와, 진짜 덥다. 이렇게 해가 뜨거울 때 배스들은 시원한 그늘이 있는 곳, 저런 overhang 아래, 직벽 아래 이런 데 있을 거예요. 라인이 없어서 저까지 던져지질 않네. 잘. 3초. 자, 왔어요. 우와, 우와, 걸렸다가 나올 때 바로 바이트. 와. 야, 또 청대감을 난다. 에이. 오, 사이즈 나쁘지 않다. 오, 제발 글로 째면 안 돼. 글로 째면 안 돼. 자, 그래, 청태로 들어가라. 같이 떠줄게. 같이 떠면 되니까 청태로 들어가 있어라 그냥. 자, 자, 랜딩 넷으로 청태가 있어도 그냥 청태랑 같이 뜨면 됩니다. 자, 대충 배스의 위치를 잡았어. 이렇게 넣어주시면, 우와, 사이즈 좋은데? 우와, 야, 튀김 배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후, 하이. 자, 아, 힘들어. 슈퍼 피시롤러 물고 나온 어허이 꽃배기 배스입니다. 사이즈가 더 좋네요. 자, 채색이 이쁩니다. 한 입에 이렇게, 한 입에 그냥 막 꿀꺽. 자, 슈퍼 피시롤러 6.5인치에 6.5인치 파워미드스트롤링 나온 경북 꽃배기 배스입니다. 보이신가요? 6.5인치를 한 입에 꿀꺽 한 번에 삼키고 나온 멋진 꽃배기 배스입니다. 이게 슈퍼 피시롤러 파워미드스트롤링이 겨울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30도가 넘어가는 이런 한여름에도 배스들한테 잘 먹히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덥다고 안 쓰고 이러지 마시고 한번 근처 필드에서 한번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자, 다음 꽃배기 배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저쪽으로 붙이니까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슈퍼 피시롤러 6.5인치 파워 미드 스트롤링에 꽃배기 배스가 또 나왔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배수가 진행될 때는 강계로 오셔야 됩니다. 랜딩 넷만 있으면 일단 뭐 청태를 감아도 같이 뜨면 되니까 크게 걱정은 없어요. 아, 바로 발 앞에 좀 베이트 피시를 사냥하거나 치어를 사냥하는 배스들이 보이면 슈퍼 피시롤러 4.2인치로 로테이션을 바로 하려고 하는데 보이질 않네요. 지금 그리고 여기선 스피닝 태클을 사용을 하기는 조금 부담이 있죠. 우와, 수달이다. 형님, 수달. 정면은 수달. 수달 포인트 이동. <laughs> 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이번에는 지금 배수가 조금 적게 진행된 저수지로 이동을 했고요. 위에서 보니까 베이트 피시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래서 피시롤러, 슈퍼 피시롤러 6.5인치 보다는 이번에 나온 슈퍼 피시롤러 4.2인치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맥스퀸에 045, 그 다음에 쇼크리더는 7파운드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수가 진행이 안 된 건 아닌데 다른 저수지에 비하면 다소 조금 진행이 적게 된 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bait tackle로는 슈퍼 피쉬롤러 6.5인치, 스피닝 태클로는 3.5인치, 4.2인치, 5인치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오프닝 때 이야기한 것처럼 bait fish 사이즈에 따라서, 그 다음에 포인트에 따라서, 필드 상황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계속 로테이션 하면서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내려갈 곳은 저렇게 콘크리트 구조물, 인공 구조물이 잘 발달된 곳이죠. 이런 곳에 진입할 때도 바로 붙지 말고 내려가기 전에 살짝 어프로치를 이렇게 잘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바람을 피해서 인공 구조물에 붙는 베이트 피시처럼 이런 걸 먹으러 들어올 거거든요, 배스들은. 자, 바람이 부는 반대 방향, 바람을 막아주는 곳으로 다시 한번 또 캐스팅을 해볼게요. 우측엔 또 나무도 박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왔어, 왔죠. 야, 먹는 거 봤어. 먹는 거 봤어. 자, 역시 나무에 숨어 있다가 그대로 먹어주네요. 와, 사이즈 좋다. 야, 자, 와, 우와, 야, 확실히 인공구조물에 딱 옆에서 나오는 곱빼기 배스입니다. 자, 슈퍼 피쉬롤러 4.2인치 mid strolling에 나온 배스입니다. 자, 보이시죠? 슈퍼 피쉬롤러 4.2인치예요. 자, 제가 아까까지는 6.5인치를 사용했었는데 이 필드에 도착해서 포인트를 둘러보니까 베이트 피시 사이즈도 작고 그 다음에 이제 배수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더 사이즈를 작은 피쉬 롤러로 공략을 하면 어떨까 해서 스피닝 태클로 바꿔서 공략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바람이 부딪히는 쪽, 바람을 막아주는 곳에 있는 나무가 하나 박혀 있거든요. 그쪽으로 던져서 천천히 mid strolling 해주니까 올라와서 한 입에 먹고 간 터프한 배스입니다. 기분 좋네요.
자, 슈퍼 피쉬롤러 4.2인치로 태클을 바꿔서 내려가서 공략했던 게 좋은 선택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확실히 이게 6.5인치, 7.5인치, 5인치, 3.5인치, 4.2인치 너무 많긴 한데 태클 두 대로 로테이션 하면서 상황에 맞게끔, 베이트 피시가 조금 크다 이러면 5인치, 6.5인치 사용을 하는 거고, 베이트 피시가 작다 3인치, 4.2인치 이런 식으로 딱 로테이션 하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슈퍼 피쉬롤러 6.5인치, 4.2인치로 파워미드스트롤링, 미드 스트롤링 배스들을 만나봤습니다. 전국적으로 지금 배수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필드들이 많이 예민할 거예요. 그럴 때 뭐 bottom이나 top 이런 것만 공략하지 마시고 슈퍼 피쉬롤러로 중층을 한번 공략해 보시면 재밌는 낚시, 또 꽃배기 배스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